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손을 받았어요. 내가 바로 십자가의 못, 내가 주님의 발을 받았어요. 나의 죄가 주님께 가시관 씌우고 주님의 몸 깊이 찔렸어요. 주님이 내 모든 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 피로 날 정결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네. 나의 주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샬롬! 산본고등부 친구 여러분 잘 지내고 있습니까? 아, 코로나십구 사태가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더 장기화되면서 여러분의 얼굴을 보지 못한 지 너무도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이 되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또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고 교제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게 달라고 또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우리가 할 수 없이 또 동영상 예배로 나아가야 될 것만 같습니다. 비록 동영상 예배지만 동일하신 하나님, 또 여러분이 계신 그곳이 예배의 자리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동일한 은혜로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사순절 기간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수난과 고난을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묵상하면서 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마음 한뜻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이 시간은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검도를 배웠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관장님이 어떤 특별한 품새를 가르쳐 주셨는데 이렇게 저렇게 말로 여러 번 상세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세심하게 그 말을 들어도 도무지 그 품새와 동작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 때마침 한 사범님이 등장하셔서 직접 그 품새를, 그 동작을 시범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청각 교육을 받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던 그 동작들이 아주 쏙쏙 머릿속에서 이해가 되었습니다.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서 자기가 당할 일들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곧 사람들에게 넘겨지시고 사람들에게 능욕당하고 죽게 될 것이며 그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은 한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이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듣고도 결코 그 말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구한 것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 삼십칠 절을 보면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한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셔서 로마의 압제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이 세상 가운데 왕이 되기를 그들이 간절히 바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바로 그때 자신들을 영의정 혹은 좌의정으로 쉽게 말하면 삼아달라고 예수님께 부탁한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말은 하지 않았지만 내면 속 깊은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었던 그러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맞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를 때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었던, 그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덧 욕심이 생겨버렸고 그 욕심이 다른 사람들의 입에서 먼저 튀어나오자 질투가 난 나머지 크게 화를 내게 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따라 낮은 길, 십자가의 길을 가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높아지는 길, 영광이 되려고 하는 길을 그들이 걸어가고 싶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 제자들을 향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까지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의 수난 예고를 다시 한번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이번에는 직접 시청각 교육을 하십니다. 그래서 곧장 십자가를 지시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일부러 여리고에 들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맹인, 거지인 바디매오를 고치시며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싶은 바를 직접 보여주십니다.
그렇다면 이 바디매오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싶은 바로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낮아짐입니다. 림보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렇게 양측에 큰 장대가 있고 그 장대 중간 사이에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의 높이를 점점 낮게 조절해가면서 바 아래로 지나가는 것으로 승부를 진행하는 그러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높은 바가 아니라 더 낮은 바를 통과할수록 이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게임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높은 길이 아니요 낮은 길, 높은 사람들을 섬기는 길이 아니요 낮은 사람들을 섬기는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로 향하는 낮은 길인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곧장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으시고 일부러 여리고에 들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낮은 자라고 생각하는 맹인이요 거지인 바디매오를 고치시고 그를 섬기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제발 좀 조용히 하라고 소리지르며 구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는 그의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일부러 그를 만나러 여리고에 가셨습니다. 아울러 이렇게 예수님은 사람들이 낮고 천한 자라고 여기는 그를 고치시는 사건을 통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그 이유를 몸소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낮은 자를 섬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높아지고자 하는 제자들의 마음이 바뀌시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 여러분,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알게 모르게 높아지려고 했었던 제자들의 모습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혹시 아닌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곧 높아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낮아지려는 마음, 또한 우리의 어, 자아가 더욱더 드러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낮아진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제자는 예수님을 따를 뿐 아니라 닮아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소망키는 예수님같이 섬김을 통해서 낮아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초심의 회복입니다. 새해가 되면, 새학기가 되면 우리 모두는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흐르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결심하고 결단했던 그 모든 것들이 점점 희미해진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경험했습니다. 때문에 다시금 새로운 자극과 결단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어느덧 초심을 잃어버린 제자들을 향해서 시청각 교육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십 장 오십 절로 오십이 절을 찾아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낮은 자인 이 바디매오를, 소경 바디매오, 거지 바디매오를 고치셨습니다. 이 낮은 자를 섬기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낮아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이 장면, 그리고 바디매오가 자신의 어떻게 보면 전 재산과 같은 겉옷을 버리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따르는 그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러한 시청각 교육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부름 앞에서 부모와 배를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었던 그들의 부르심의 그 첫 초심을 다시금 그들이 회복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떠한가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격, 올해 초 예수님께 결단했던 그 결심이 혹시 제자들처럼 퇴색하고 변해버리진 않았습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었던 우리의 첫사랑이 혹시 변질되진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보여주신 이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초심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곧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장면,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장면을 통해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초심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리고에 가서 소경 바디매오를 치유하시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아무리 여러 번 들어도 실제로 한번 본 것이 훨씬 낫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다시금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가인지를 또 고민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낮아지심과 또 초심의 회복을 통해서 소망케인 이 사순절에 예수님을 따를 뿐 아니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며 높아지길 원하는 제자들처럼 혹시 우리들 마음 가운데 그러한 마음이 있었는지 되돌아봅니다. 그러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높아지려기보다는 낮아지게 하시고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게 하시며 주님을 향한 첫사랑과 초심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